안녕하세요. 리포터 황진아입니다. 곡식뿐 아니라 마음까지 나누었던 우리 고유의 명절 추석입니다. 여러분 추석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명절의 의미를 되새기며 나눔과 사랑을 실천하고 있는 이곳 능인사회복지관에서 추석을 맞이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특별한 추석맞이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지난 이십칠일 저소득 어르신 장애우 백오십여 명이 추석을 맞이하여 능인사회복지관 강당에서 함께 의미 깊은 명절을 보냈습니다. 송편 빚기 대회 공연 관람으로 진행된 이번 행사는 두 시간의 짧은 시간이었지만 명절의 의미를 되새김하기에 충분했는데요. 함께 송편을 빚으며 즐거워하는 모습이 명절 때 우리가 보내는 가족의 모습과 전혀 다르지 않았습니다. 나눔과 함께라는 명절의 의미가 점점 퇴색하고 있는 현실에서 이번 추석맞이 행사는 진정한 명절을 나누기에 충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선 이렇게 좋은 자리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보니까 추석맞이 행사를 개최하셨는데 계기가 있으신가요?
저희 이천오 년도부터 이렇게 명절 행사를 개최를 하게 됐고요. 이전부터는 저희 집에 홀로 계시는데 기념품들을 이렇게 가져다 드렸거든요. 근데 명절이 되면 막상 가족이 오시지 않으셔서 너무 외로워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행사 개최를 통해서 어르신들이 함께 참여하고 그리고 복지관과 함께 소통하고 그런 자리를 함께 마련함으로써 어르신들이 참 즐겁게 보내실 수 있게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아, 그러면 예전에는 홀로 가시니까 약간 적적하셨을 텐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한자리에서 만나니까 더더 조-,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뭐 참여하시는 장애우분들이나 어르신들 반응은 솔직히 어떤가요?
여기 참여하시는 분들은 매번 행사 때마다 언제 진행하냐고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이 많으시고요. 이렇게 아까 그 송편빚기 대회나 대회를 하시면서 이렇게 경쟁률이 좀 심하세요. <laughs> 그래서 못난 이상도 이렇게 경쟁률 때문에 서로 못 만들려고 막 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예, 그래서 잘 만드시는 분도 있지만 참 못나게, 참 못 만드는 분들이 많으셔서 참 경쟁이 많고 참여도 참 좋다라는 거, 어르신들이.
아니, 아까 제가 막상 보니까 저도 막 송편 빚고 싶더라고요. 그럼 저희 같은 사람들은 빚을 수 없는 거예요?
네네. 저희 이 행사는 이제 홀로 계시는 분이나 그리고 장애인분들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일반 지역분들, 여기 복지관에서는 지금 일반 지역분들도 어르신 중 육십오 세 어르신은 다 참여를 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이라고 한다면 누구나 이렇게 오시되 이제 먼저는 저소득이나 수급자분들이 좀 우선돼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뭐 제가 보니까 소외된 우리 이웃들이 많잖아요. 그분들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지금 복지관은 해년마다 그런 욕구조사나 그런 연구조사들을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 어르신들이나 저소득 어르신분들이나 분들께 소통하고 먼저 욕구를 파악하는 게 우선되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일방적으로 저희가 주는 것보다는 어르신들에 맞는 그리고 지역 주민들에게 맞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게 가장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저희같이 이렇게 그냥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할 수 있는 뭐 방법 같은 건 없을까요? 뭐 어떻게 하면 봉사를 하면 좋다랄지 이런 거.
음, 이 행사를 개최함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번 행사 때 기아자동차나 서울인재개발원이나 그리고 지역 주민들 자체도 도움을 주셨고요. 그리고 저희 기념품들은 또 삼성물산에서 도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직접적이진 않더라도 간접적으로 이렇게 행사를 위해서 도움을 주셔도 상관은 없고요.
네.
직접적으로 여기 방문해 주셔서 봉사활동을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저도 봉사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행사를 끝으로 각종 전과 송편 등 추석 음식이 중식으로 마련되었는데요. 화려한 잔치상은 아니었지만 서로를 배려하고 콩 한 쪽도 나누어 먹는 모습이 진정한 추석의 모습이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보니까 막 왔다 갔다 정신 없으시던데 여기 봉사하러 오신 건가요?
예. 예, 봉사하러 왔습니다. 예.
아, 그래요.
예.
이렇게 추석맞이 행사에 봉사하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예, 요즘 회사에서 사회공헌 활동을 예, 주기적으로 하고 있어서 이번에도 회사에서 같이 사회공헌 활동의 일환으로 이렇게 봉사활동 오게 됐습니다.
아, 어디에서 나오셨어요?
예, 기아자동차에서 나왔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이렇게 직접 봉사하시니까 어떠세요?
예. 예. 예, 평소에는 뭐 이런 기회가 없어가지고 뭐 이렇게 노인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그런 분들을 뵐 기회가 없었는데 이렇게 직접 예, 봉사활동에 참여를 하게 되니까 뭐 이렇게 제가 몰랐던 부분들도 많이 알게 되고 또, 예, 또 제가 좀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보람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시면 내년에도 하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예. 예, 뭐 올해도 아마 한 번 더 정도는 더 할 것 같고요. 내년에도 기회가 된다면 또 하고 싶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럼 봉사 많이 많이 해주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제가 깜짝 놀랐어요. 공연이 너무너무 멋있더라고요. 막 그, 예, 그 열정이 막 느껴지는데, 어디에서 오셨나요?
그러셨어요? 네, 동작구 대방동에서 어, 육십 살 이상 주부로서 십 년 전부터 지금까지 봉사를 오백 회 정도 하고 있습니다.
와, 오백 회요?
네, 서울에서 고천 나자로 마을부터 소록도까지 어, 어느 곳이든지 불러주면 무조건 달려갑니다.
아, 그러시구나. 그래서 아까 무조건 노래를 불렀나요?
네, 그래서 네,
아, 아, 그러세요. 제가 알기로는 봉사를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이렇게 돈 받고 활동하시는 건 아닌가요?
네, 어, 때에 따라서 너무 감사하다고 감동을 받아서 어, 뭐 십만 원 정도 이렇게 주시는데 그거는 저희들은 한복값도 안 되고 그냥 밥 먹어요.
그렇죠. 아,
그렇지만 어, 저희들은 돈을 기부를 할 수 없으니까 재능으로 기부하려고 어, 늘 똘똘 뭉쳐 있습니다. 저희 단원들도 살기는 모두 다 어렵지만 어, 전부 다 하나같이 나누는 기쁨 속에서 어, 봉사합니다.
아, 정말 멋있으세요. 언제까지 이렇게 봉사하실 건가요?
이 생명이 다 하는 그날까지 힘만 있다면 어느 곳에든지 함께 어르신들과 행복을 나누고 싶습니다. 그게 바로 나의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렇게 인터뷰 도중에서도 그 열정과 열기가 느껴지거든요.
네.
계속 계속 건강 유지하시면서 봉사활동 많이 많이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생명이 다 하는 날까지 어디든지 불러주면 늘 함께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이번 능인사회복지관 추석맞이 행사에는 장애우 어르신들, 자원봉사자 할 것 없이 함께 송편을 빚고 명절 음식을 나누어 먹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잔잔한 감동과 행복한 웃음이 강당을 가득 메웠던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들이 이번 행사에서 나눈 것은 송편이 아니라 마음이 아니었을까요? 올 추석에는 명절의 의미를 되새겨 우리의 소외된 이웃에게 나눔을 실천하는 따뜻한 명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정한 명절의 모습이 있던 현장에서 리포터 황진아였습니다.